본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커트라인, 성도의 커트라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떤 자격이 주어지는 시험이나 혹은 조건이 있을 때 그 자격을 얻을 수 있는 최저한의 기준, 가장 기본적인 능력치, 그런 것이 존재하는데 그것을 우리가 보통 커트라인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정도의 실력과 지식과 또한 경험치가 있어야 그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 그겁니다. 성도라고 하는 이 귀한 직책에 있어서도 가장 기본이 될 만한 최소한의 이 정도, 이만큼의 역량은 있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 성도들로서 갖추고 있어야 될 기본 베이스는 무엇인가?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는 성도로서 갖춰야 될 기본기 가운데 하나는 거짓을 미워하는 겁니다. 거짓을 용납하지 않는 것이 우리 성도의 기본적인 사상과 또한 철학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이 무엇을 했느냐, 행동 하나하나의 의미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그 사람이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사상과 어떠한 철학을 가졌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믿음의 선한 행실을 하는 것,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마음속에 이 거짓에 대한 것들이 우리에게는 거부감이 일어나고 이것이 우리와는 어울리지 않는 것으로 그러한 마음과 생각을 갖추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5절에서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배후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이 존재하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이 경계하고 버려야 되는 겁니다.
거짓말 하나, 거짓된 행동 하나, 그것이 위험한 것이 아니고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그러한 마귀의 생각과 그 미혹에 넘어가는 것, 그것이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백성들은 이러한 거짓에 대해서도 미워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떠한 자격을 논할 때 이 결격 사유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한 것은 그럭저럭 넘어가더라도 이것만큼은 안 된다. 이러한 성향과 이러한 요건, 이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그러한 결격 사유가 존재하는데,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용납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거짓된 말과 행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마치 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서는 본질상, 본능상 거절이 되고 싫어한 바 되고 어울리지 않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지만이 이 거짓된 것을 버리고 용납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에 대해서 기뻐한다 하지 않으셨고 도리어 이 거짓된 것을 미워한다 그랬습니다. 잠언 12장 22절에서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사람이 거짓을 행할 때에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행하는 겁니다. 물질이 되었건 무엇가 되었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거짓된 마음을 실행을 시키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거짓된 걸 싫어하신답니다. 진실한 것을 기뻐하시고 그러한 자들에게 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알고 우리가 소탐대실하지 않도록 바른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하나를 얻고 둘을 잃어버린다 그러면 그러한 선택은 어리석은 선택이라고 보겠습니다.
이 거짓으로 얻는 것이 마치 그와 같아서 거짓된 말과 행실로 얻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소를 얻긴 얻는데, 그런데 거기엔 반드시 대를 잃어버리는, 대를 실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리석으면 거짓을 행하는 것이고 그 미혹에 넘어가고, 사람이 지혜로우면 거짓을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이나 어린아이들이 속아 넘어가는 것처럼 그 거짓의 미혹, 거짓의 유혹에 걸려 넘어가는 것은 지혜가 없는 자입니다. 지금 당장 눈앞의 것에 혹해서 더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싫어하신 바가 되지 않도록 거짓에 대한 것을 용납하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진실한 자들이 이긴다 그랬으니까 우리 마음이 항상 이 진실함으로 채색되어 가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심판 앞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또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기본기가 무엇이겠는가? 우리는 또한 이 죄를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거짓을 미워할 뿐만 아니라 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럽게 여기는 그러한 마음과 사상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맹자의 사단설에 보면 수오지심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 의미는 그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스스로 부끄럽게 여기고 또 미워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믿지 않는 세계에서도 자신의 부족함이나 잘못된 것을 돌아보고, 아, 이거 잘못되었다, 그것을 수치스럽게 알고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것인데, 이 믿음의 세계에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죄에 대해서 아무런 자책도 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중대한 결격 사유인 겁니다. 5절에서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 이르느니라. 그 악한 자들은 그 행위에 대해서 그 부끄러움을 알지도 못하고 이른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에 노출이 되고 그 미혹에 넘어갈 수 있어도 항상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거짓된 것들이 임하지 않도록 항상 버리고, 이 죄의 결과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죄의 결과는 항상 부끄러운 결과이죠. 죄의 결과로 드러난 것을 자랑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인 것이 부끄러운 것이면 이 다윗이 죄를 범했을 때 그 결과로서 큰 수치를 당했습니다. 그럼 결과가 부끄러운 것이면 그 죄의 시작도 부끄러운 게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이 죄에서 멀어지는 것인데, 우리가 다른 것으로 부끄러워하지 말고 내가 세상에 물질이 부족한 것과 지식이 부족한 것과 능력이 부족한 것, 그것으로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죄가 여전히 남아있고 죄가 도사리고 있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수치가 되고 부끄러움이 되어야 됩니다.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고 여전히 장성하지 못한 자와 같아서 그러한 죄의 욕망들이 내 마음속에 여전하고 그것이 또한 실행이 되고 이러한 우리 마음밭을 황폐화된 그런 마음밭을 보면서 통탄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목회자로서나 직분자로서나 성도로서 우리 자기 자신을 살펴서 이 부족한 것이 없는가 항상 돌아보고 수치된 것이면 그것을 영광된 것으로 바꿔가야 됩니다. 반대로 영광된 이름이라도 비록 고관대작의 이름이라도 그 부끄러운 것을 그대로 두면 그 영광된 이름에 부끄러움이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라고 하는 귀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성도의 기본기와도 같은 그런 조건을 갖지 못하면 이 자격 함량 미달이 되어서 그 성도의 영광을 얻지 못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 가운데 이 거짓된 것을 미워할 뿐만 아니라 이 죄악된 생각, 그런 마음들을 부끄러워하여 이 모든 행악에서 떠나 부끄러움에 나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영광 가운데 그 모든 은혜의 길 가운데서 쫓겨남 받지 않는 그 은혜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셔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